안녕하세요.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. 오늘은 이제 단호박, 단호박을 어떻게 하면 빨리 크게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리나 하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단호박 밭에 왔습니다. 단호박 순치기하고 추비주기 이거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이걸 안 해주면 그냥 요만큼 크다가 뚝 떨어지고 요만큼 크다가 뚝 떨어지고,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에 꼭 요거를 해주세요. 단호박 순치기하고 이제 추비주기를 할 거예요.
단호박은 이파리 붙어가 맷돌호박하고 딱 다르죠? 이렇게 희끗희끗한 게 없고 요거는 좀 뻗어 보이죠? 뻣뻣해 보이죠?
이 단호박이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 마디, 다섯 마디까지 요것도 싹 뚝 잘라주세요. 엄마 아빠 줄기는 잘라버리고 아들 순에서 단호박을 키울 거예요. 그래야지 튼실하게 잘 자라고 많이 주렁주렁 달린답니다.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 마디. 자, 이쪽 것도 한번 보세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 오 번 마디까지 냅두고 싹둑. 요거는 아깝지만 버려주셔야 돼요. 착 하고. 또 이 번 아들이 엄청 실하게 자랐네요. 이 번 키고 세 번째 아들 순도 잘라버리고 이것도 네 번째 키워야 되겠어요. 네 번째. 그래야지 이렇게 갈라서 키죠. 딱 요만큼 컸을 때 순지르기를 해야지. 이게 깐뚱한데 이만큼 막 컸을 때 순지르기를 하려면은 참 조금 어렵죠. 그래서 요맘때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. 자, 단호박은 엄마 줄기에서 안 키우고 아들 순 두 개를 키울 겁니다. 두 줄기를 이렇게 두 줄기만 냅두고 순 정리를 해줄 거예요. 같은 아들 순인데도 차이가 이렇게 나죠요. 같은 아들 순인데 이렇게 차이 나죠. 이렇게. 이걸 키워야 되겠어요. 이걸 키워야 되겠어요. 당연히 이걸 키워야 되겠죠. 자, 이런 거는 순을 다 제거해 주세요. 이렇게 실한 놈 두 개만 놔두고 다 이렇게 발도 다 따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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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발도 다 따주시고 이렇게 열매를 매달고 피는 꽃이 암꽃, 밑에 열매를 안 매달린 게 수꽃, 꽃대 수꽃. 요것도 수꽃.
이 호박하고 이 호박 중간 사이, 이제 호박이 많이 컸으니까 밥숟가락으로 크게 한 스푼 정도 이렇게 주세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묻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호박과 호박 중간 사이에 추비를 주세요. 어떻게 단호박이 막 주렁주렁 열려갖고 이렇게 잘 크고 있죠? 여기도 주렁주렁, 여기도 주렁주렁. 여기 보여, 여기 보여. 와. 누가 호박꽃을 못생겼다고 하였는가? 단호박 순치기 잘하시고 중간중간에 추비를 잘 주시고 이것만 해주시면 단호박은 그냥 주렁주렁 주렁주렁 막 이렇게 막 많이 잘 자라니까 어, 몸에도 좋고 어, 맛도 좋은 단호박 많이 따서 드시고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일꾼맘의 사랑입니다. 딸랑딸랑딸랑딸랑.